처분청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까지 청구인의 이천십오 년 및 이천십육 년 귀속 종합소득세에 대한 서면 확인을 실시한 후 청구인이 제출한 계좌거래 내역 등을 검토하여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청구인에게 종합소득세를 과세하였다. 청구인은 이에 불복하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 심판 청구를 제기하였다. 불법 다단계 수익에 대한 과세 불복자는 핫지점의 모집책 이씨이다. 청구인은 청구인의 자녀인 비비비, 씨씨씨, 지인인 디디디 명의의 과세자료도 청구인이 투자한 것이라는 내용의 확인서를 처분청에 제출한 것으로 확인된다. 청구인의 자녀 이름은 공개되어 있고 이 자식들의 계약 내용을 보면 팔십육 년생 아들은 총 일억 구천만 원을 투자하였고 원금을 회수한 종료 투자금이다. 팔십사 년생 딸은 삼억 칠천만 원을 투자하였고 원금을 회수한 종료 투자금이다. 청구인의 채권신고 서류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자 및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자 청구인의 개인투자확정서가 제출된 것으로 확인된다고 한다. 핫지점 모집책 이씨의 계약 내용을 보면 총 스물여덟 건의 계약이 나오고 이 중에 스물여섯 건이 원금을 회수한 종료 투자금이다. 원금을 회수하지 못한 두 건의 계약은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자 계약 일억 원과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자 계약 천만 원이다. 핫지점 모집책 이씨의 채권 신고 내역을 보면 신고번호 칠십이 번 오십삼 년생 이씨의 손해배상금이 일억 천만 원이고 전액 채무부존재로 부인당했다. 핫지점 모집책 이씨는 자신 명의의 수당이 십억 원이 넘고 팔십사 년생 딸은 이억 원, 팔십육 년생 아들은 오천구백만 원을 받았다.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경찰의 자료를 보면 이 씨의 수당은 총 이십오억 원이 넘는다. 김성훈 파산재단은 이 씨에 대해 오억 삼천칠백만 원을 환수 조치하였으나 환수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는 확인되지 않는다. 핫지점 모집책 이 씨에 대한 체납 내역이 확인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이자는 조세 불복 후 세금을 납부한 것으로 추정된다.